매일 다른 분들의 사연을 재미있게 잘 듣고 있는 아줌마 구독자입니다. 내년이면 제 나이가 환갑인데 작년에 남편과 사별했고 아이들도 다 키우고 독립했기 때문에 혼자 살면서 남은 노후를 조용히 보낼 생각이었어요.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 밑으로 남동생 하나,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그 인간들이 저를 도저히 가만두질 않아서 시가 쪽 사람들과는 인연을 끊고 이제는 자유롭게 살기로 했습니다. 한평생을 남편과 우리 아이들 둘의 뒷바라지를 하면서 살다 보니 제 나이가 벌써 환갑이 되는 줄도 모르고 있었네요. 먼저 간 남편은 결코 좋은 아빠도 좋은 남편이라고 할 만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평생 장사를 하면서 적지 않은 돈을 벌었지만 저한테 생활비로는 딱 아이들 입에 풀칠할 정도밖엔 주지 않았고, 그래서 저는 둘째가 초등학교에 들어가자마자 아이들을 놔두고 밖에 나가서 돈을 벌었습니다. 제가 일해서 번 돈으로 아이들 학원도 보내고 용돈도 주고 또래 친구들한테 창피하지 않게 옷이며 신발이며 사서 입히고 살았죠. 남편은 가장으로서의 책임감도 없고 저나 우리 애들보다는 자기 친구들과 시댁 식구들이 남편에겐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평생 마음의 한으로 남아서 절대 잊을 수 없는 일이 있는데, 우리 첫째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아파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사내 자식이 뭘 그런 걸로 병원까지 가냐면서 남편은 병문안도 오지 않았고 당연히 병원비도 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로부터 몇 달 후에 막내 신우가 밖에서 술 먹고 넘어져서 이가 깨진 적이 있어요. 남편은 시집도 안 간 막내 동생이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며 자기가 큰오빠인데 모른 척 할 수 없다면서 치과 치료 비용까지 다 대주더라고요. 결혼 생활 내내 우리 친정집으로는 멸치 대가리 하나 보낸 적 없으면서 시댁엔 매달 용돈 드리고 세상에 효자도 그런 효자가 없었죠. 겨우겨우 아이들 대학까지 보내고 집안에 둘만 남았을 때는 다 늙어서 밖으로 돌더라고요. 산악회다 뭐다 매일마다 술 마시고 엄청 즐기고 돌아다녔는데 저는 알고 싶지도 않아서 눈 감고 귀 막고 있었지만 아마 밖에서 여자들도 엄청 만나고 다녔을 겁니다. 어차피 이제는 남편이 좋아서 같이 사는 건 아니었으니 신경 쓰고 싶지도 않았죠. 이대로 이혼하기엔 지금까지 버티고 산 세월이 아까워서 그렇기도 하고 어차피 서로 소닥보듯 하고 사는데 밖에서 뭐라든지 신경 쓰지 않았었죠. 어떤 날에는 말도 없이 집에도 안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다른 여자와 살림까지 차린 게 아닌가 싶었지만 제가 이혼하고 나면 그 여자와 대놓고 재혼하고 살 거 아닙니까? 남편은 꼴도 보기 싫었지만 그 여자한테 재산은 한 푼도 나눠주기 싫었어요. 그때쯤엔 우리 애도 저희 이런 상황을 알게 되었고 자연스레 아빠에게서는 정을 떼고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밖으로 돌던 남편이 갑자기 췌장암에 걸렸다고 하더니 얼마 못 가 그 여자한테 버림받고 다시 집구석으로 기어들어오더라고요. 솔직히 천벌 받았다 생각하고 속으로 쌤통이다 싶었습니다. 병원에서 암 판정받고 반년 만에 중환자실에서 저와 아이들한테 미안하다 용서해달라 하더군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웃기는 일이었습니다. 본인 스스로의 선택으로 우리 가족에게서 남편이 멀어져 갔고 세상을 떠날 때도 병원에서 외롭게 갔습니다. 가는 순간에는 병원에서 저만 옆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아이들은 장례식 할 때나 왔습니다. 그렇게 끔찍하게 생각하던 동생들이나 시댁 식구들도 남편 장례식에 잠깐 와서 얼굴만 비추고 갔습니다. 정말 딱하고 어리석은 사람이라 생각했었죠. 그래도 장례식까지 마치고 돌아오니 앞으로 남은 인생을 나 혼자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은 섭섭하기도 하고 시원한 생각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20대에 아무것도 모르고 시집와서 아이들 둘 낳고 지금까지 사느라 저를 위해서 보낸 시간은 별로 없었어요. 아이들 어릴 때는 애들 보느라 정신 없었고 아이들이 커가면서 돈 벌어서 먹고 살아야 했으니 제가 친구 만나고 놀 시간도 없었죠. 우리 아이들에게 엄마로서 해야 하는 일은 하나도 힘든 줄 모르고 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내 아이들 입에 들어가고 해달라는 거 해줄 때는 돈이 아까웠겠습니까? 시간이 아까웠겠습니까? 하지만 남편이란 존재가 지긋지긋해서 이혼하고 애들 데리고 혼자 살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아이들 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참자, 아이들 결혼하는 것까지만 참자 하면서 지금까지 참았더니 남편을 보내고 이제 진짜 자유가 왔다고 생각했죠. 결혼하기 전엔 저도 평범한 회사를 다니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친정에 돈이 없어서 대학은 못 가고 상고를 나왔지만 공부도 잘했고 똑똑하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기 때문에 일도 잘했고 회사에서 인정도 받았어요. 그러다가 남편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첫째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회사를 그만두고 그 이후로는 집에서 아이 보면서 살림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야 육아휴직도 있고 여자들이 아이 낳고도 회사를 다닐 수 있다지만 저 때는 그런 거 없었죠. 결혼하거나 아니면 오래 버티더라도 애 낳으면 무조건 회사를 그만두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 혼자 버는 돈으로도 먹고 살만한 벌이었지만 문제는 언제나 남편이 저를 돈으로 겁박했어요. 아이가 하나에서 둘이 되고 제 이름보다 누구 엄마 아줌마라고 불리는 게 익숙할 때쯤엔 저는 완전 발이 묶여 살림 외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때부터 남편이 저를 집순이 밥순이 취급을 하며 함부로 대하더라고요. 몇 년 전만 해도 같이 돈 벌고 회사 다니는 동등한 입장이라 생각했는데 나보고 대학도 못 나온 네가 뭘 아느냐고 대화하는 것도 거부하고 점점 가부장적으로 변해갔어요. 남편이 집안의 장남이라 결혼 전부터도 약간 권위적인 모습은 있었지만 애 낳고 나니까 그런 모습이 더 심해졌습니다. 항상 남편은 제게 전업주부로서 아내의 책무를 다하고 시부모에게도 며느리 도리를 다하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곤 했습니다. 식탁의 반찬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자기가 주는 돈으로 살림을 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 제가 돈만 받고 하는 일이 없다며 타박을 했죠.
전적으로 집안일은 주부인 제 몫이었고 아이 보는 것도 전혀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같은 시대였으면 난리가 났겠지만 그땐 살림하는 여자가 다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 시절이었고 저도 막상 집에서 아이 볼 때는 큰 불만 없이 아이들과 남편의 뒷바라지를 하며 지냈어요. 제가 가정주부로서 재능이 있었던 건지 적성에 맞았는지 아이 키우면서 집안일을 하는 것이 재미도 있고 할만했어요. 알뜰하게 아껴서 살림하는 맛도 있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빨래해서 다림질해놓고 정리하면 뿌듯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 몸이 힘든 건 괜찮았는데 생활비에 항상 쪼들리며 사는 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남편은 매출도 많이 나오고 넉넉하게 벌면서도 항상 저한테 생활비를 간당간당하게 주었고 애들이 커가면서 돈이 점점 부족해진 저는 결국 둘째가 초등학교 들어가자마자 직장을 구해 나갈 수밖에 없었죠. 자연스레 학교가 끝나고 학원 갔다 온 아이들은 자기들끼리 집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저도 마음이 아팠지만 어쩔 수 없었고 간식비 학원비라도 벌려면 제가 더 일을 늘려야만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때쯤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시골에 혼자 계신 시어머니가 불쌍하다며 남편이 집으로 어머님을 모시고 들어왔습니다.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었고 한 달에 생활비 50만 원 더 주겠다며 막무가내였습니다. 그때부터 퇴근하고 집에 오면 시모 뒤치다꺼리까지 해야 했어요. 생활비가 50만 원 더 늘긴 했지만 입도 하나 늘었으니 여전히 살림은 팍팍해서 돈 문제로 남편과도 자주 싸웠고 남편에게 생활비 이야기를 꺼내면 항상 화를 냈습니다.
너도 돈 벌잖아. 모자라면 너 돈을 써. 네 돈은 쓰기 싫고 내 돈만 달라고 하는 거야.
어차피 얼마를 벌던 제게 주는 돈은 쥐꼬리도 안 되면서 정말 도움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저도 그때쯤엔 항상 화가 나 있었고 이혼을 해야 하나 싶다가도 아이들 생각에 참는 날이 반복되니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죠. 집에 어머니까지 와 계시는데 저와 남편 사이도 최악이라 스트레스가 머리끝까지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런 제가 의지할 곳은 아이들뿐이고 시모가 한술 더 떠서 저보고 살림을 잘 못한다, 낭비가 심해서 돈도 못 모으는 거다, 매일 늦게 들어오는 걸 보니 다른 남자가 생긴 것 같다는 소리를 남편에게 하면서 저희 부부 사이를 이간질시켰고 안 그래도 허구한 날 싸우는데 기름을 붓는 격이었죠. 본의 아니게 한 집에서 살게 되었지만 저도 처음엔 어머님한테 잘해드리려고 나름대로 노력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제가 잘하는 부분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제가 잘못하고 서운한 부분만을 꼬집어 이야기하셨고 그때마다 남편은 저보고 며느리 도리를 못한다며 화를 냈었죠. 그때 정말 그 말이 너무나도 듣기 싫었어요. 며느리의 도리라는 것이 어떤 걸 말하는 건지 아직까지도 저는 모르겠습니다. 남편이 우리 친정 부모님에게 사위로서의 도리를 하나라도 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왜 나한테만 아내의 도리와 며느리의 도리를 다 하라고 하는 건지. 차라리 남편과 시어머니를 다 내버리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방을 하나 구해서 나가서 사는 것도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애들이 무슨 죄라고 저를 따라 나서서 고생을 시켜야 하나 싶은 마음에 용기가 없어서 차마 그렇게까지 못했습니다. 저 혼자 외벌이 수입으로 아이들 키우는 것도 만만치 않았고 아직 둘째가 많이 어렸기 때문에 아빠 없이 혼자 크게 하고 싶진 않았어요.
결국 시모와 한 집에서 산 지 1년 만에 도시 생활이 싫다며 다시 시골로 내려가셨고 여전히 남편과는 사이가 안 좋았지만 앓던 이가 빠진 것처럼 시원하더라고요. 그때부터는 그냥 다 포기하고 아이들만 바라보며 살았어요. 남편이 밖에서 뭘 어쩌고 돌아다니건 정말 하나도 신경 쓰이지 않았고 제가 일해서 버는 돈으로 생활비 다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남편과의 부부관계는 진작에 끝나다시피 했지만 어차피 이혼해봐야 별달리 좋을 것도 없어서 아이들만 생각하면서 참고 살았죠. 한참 감수성 예민하고 대학 입시 준비하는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고 저만 입 다물고 조용히 지내면 겉으로 보기엔 가정의 모습을 유지하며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제가 미련하다 생각하실지는 몰라도 주변 사람들, 심지어 저희 친정 부모님에게 결혼 생활이 너무 힘들다고 이야기했을 때도 그냥 너 하나만 참으면 별일 없이 산다는 말에 모든 걸 내려놓고 순응하며 살았습니다. 몇 년 참고 살면서 아이들 대학까지 다 보내놓고 나니 갑자기 텅 비어버린 집이 너무 썰렁했고 집에 사람이라곤 남편밖에 없으니 싸울 생각도 들지 않고 서로 소닥보듯 하면서 그냥 살았어요. 한때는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 이혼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지만 다 늙은 처지에 그냥 이렇게 살다가 아이들 시집 장가 보내고 늙어가는 거란 생각으로 그냥 살았습니다. 제가 아무 말 안 하니 남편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밖으로 돌며 놀더라고요. 그렇게 바람 피우고 집 나가서 살던 남편이 얼마 못 가서 암에 걸려 먼저 세상을 떠나고 이젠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이 편하게 제 노후만 생각하며 살면 그만이었어요. 저희가 살던 집도 있고 남편이 모아놓은 돈에 제가 그동안 모아둔 돈도 있었기 때문에 낮에 소일거리로 잠깐씩 일하면서 충분히 혼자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 일이 그렇게 쉽게 돌아가지 않고 제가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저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던 시어머니가 아직도 정정하게 살아계셨는데 시댁 식구들 그 누구도 모시겠다는 소리는 절대 안 하고 시골에서 계속 혼자 지내고 계셨죠. 하지만 벌써 연세가 90이 넘은 데다 여기저기 아프고 몇 년 전부터는 깜빡깜빡하는 치매 기운까지 있어서 식사 챙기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서 어떻게든 방법을 생각해야만 했죠. 저와는 같이 잠깐 살아보면서 사이가 그리 좋지도 않고 어차피 남편이 장남이긴 했지만 먼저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이제 와서 제가 모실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시댁 식구들이 어떻게든 알아서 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신경 끄고 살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신우가 우리 집까지 저를 만나러 찾아왔습니다. 자기 엄마가 혼자 저렇게 사시는 걸 더 이상 못 보겠다면서 특히나 최근 들어서 치매가 더 진행되는 바람에 노인네 그대로 두면 큰일 날 것 같다면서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남편 보낸 뒤로 시댁엔 찾아간 적도 없고 먼저 연락도 하지 않고 지냈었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왜 나한테 하는 건가 싶어 어리둥절했는데 결국 신우 입에서 나온다는 소리가 자기들은 다들 남편도 있고 집에 자식들도 있어서 치매 걸린 노인을 집에서 모시기 힘들다는 겁니다. 둘째 오빠는 얼마 전 사업이 쫄딱 망했고 지금 사는 집도 좁은데 거기에 어머님까지 모시라고 했다가는 이혼당할 것 같다면서 결국 한다는 소리가.
언니는 자식들도 다 따로 살고 넓은 집에서 혼자 살잖아요. 같이 늙어가는 처지니까 우리 엄마 모시고 살면 외롭지도 않겠네.
멀쩡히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 자식들이 있는데 왜 피 한 방울 안 섞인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신우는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면 병원비는 자기들이 다 책임지고 생활비 보조로 매달 작은 오빠랑 자기가 30만 원씩 총 60만 원을 제게 보내준다 했습니다. 그깟 푼돈 필요도 없었고 차라리 자식들이 돈 모아서 요양병원에 보내던지 하라 했는데 지금 엄마를 시설에 보내라는 거냐고 버럭 화를 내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들이 모시기도 싫고 시설에 입원시키면 내다버리는 것 같으니까 저보고 푼돈 받고 책임져달라는 거예요. 나랑 어머님 사이 알지 않냐고 옛날부터 그렇게 내 욕을 하고 다니셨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같이 살 수 있겠냐고 그냥 니들끼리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되도 않는 억지가 저한테 통하지 않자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이 어떤 집이냐고 자기 오빠가 평생 일해서 번 돈으로 산 집인데 뻔뻔하게 이 집에 살면서 어떻게 자기 엄마를 안 모시고 살 수 있냐고 저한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나보고 뻔뻔하다고? 뻔뻔한 건 내가 아니라 나한테 와서 시어머니 모시라고 하는 너네 형제들이 뻔뻔하지. 어머님이랑 싸워서 이혼을 한 해 만에 했을 때, 그리고 내 남편이 바람나서 딴 집 살림하고 있을 때 너희들이 언제 한번 내 편 들어준 적이 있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니들을 식구라고 생각도 안 하니까 앞으로 날 찾아올 생각 하지도 마.
저는 신우를 집에서 내쫓아버리고 집 앞에 소금까지 뿌렸습니다. 신우는 쫓겨나면서도 그렇게 살면 벌 받는다고 끝까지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정말 천벌 받아야 할 사람들은 본인들이라는 것도 모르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고 며칠 뒤에 또다시 전화하더니 이번에는 한 사람당 50만 원씩 매달 100만 원을 보내주겠다 하는 겁니다. 아마도 제가 돈이 적어서 안 모시겠다고 한 줄 알았나 봐요. 기가 막혀서.
정 그렇게 나한테 모시고 살라 할 거라면 어머님 앞으로 되어 있는 선산이랑 시골 땅 논밭 그리고 어머님 사시던 집까지 전부 내 앞으로 명의 돌려줘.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
라고 이야기했더니 저보고 돈에 환장한 미친 사람이라며 욕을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보나마나 몇 푼 안 되는 푼돈으로 시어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제게 맡겨두고 어머님 돌아가시고 나면 남은 재산은 형제들끼리 갈라서 나눠갖고 제게는 한 푼도 줄 생각 없을 겁니다. 제가 어머님 재산 달라는 이야기를 꺼냈더니 쌍욕을 하고 전화를 끊었고 그 뒤로 다시는 제게 전화해서 어머님 모시라는 말을 꺼내지도 않더라고요. 사실 단 하루라도 모시고 살 생각은 전혀 없었고 그 집안 재산에 관심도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최고였어요. 시댁 쪽 인간들은 정말 하나같이 왜 그 모양인지 진짜 진절머리가 다 날 정도입니다.
그 뒤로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얼마 후에 어머님 살고 계시던 시골 동네 분에게 전해들었는데 기어코 얼마 전에 어머님을 요양병원으로 모셨나 봐요. 끝까지 자기들은 모시겠다는 사람 하나 없으면서 어떻게 저한테 떠넘길 생각을 했는지 사람이 저럴 수 있나 싶었습니다. 우리 애들도 자기 친가 쪽 식구들은 찾지도 않고 만날 생각도 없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돌아가시더라도 어머님 재산은 자기들끼리 다 나눠갖고 저한테는 연락 한번 해주지 않겠죠. 더러운 인간들이랑 더 이상 엮이고 싶지도 않고 지금 가진 걸로도 저 혼자 사는데 부족함도 없습니다. 근데 요 며칠 괘씸한 생각에 알아보니 정당하게 저와 아이들의 몫을 받아낼 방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대로 조용히 지내다가 나중에 어머님 돌아가시면 변호사 앞세우고 들어가서 저와 아이들 몫을 톡톡히 받아낼 생각입니다. 그게 남편에 대한 복수고 시모에 대한 복수라고 생각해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면서 자식들 괴롭히다 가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